눈끝이 올라가 있고 또 더 그래 보이는 특징은 뭐냐면 이분의 쌍꺼풀이 앞에보다 뒤가 조금 더 두꺼워요. 왜 안 나오나 했어요. 이분 때문에 세미아웃이라는 게 이슈가 되기 시작한 지가 이, 삼 년 이상 된 것 같아요. 안타까운 거는 나는 이제 세미아웃을 하고 싶어요 라고 오는 분들의 절반 이상은 제가 열심히 설득해서 인아웃으로 바꿔놔, 바꿔, 바꿔놓습니다. 음, 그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반성형외과에서 코성형을 담당하고 있는 최은규 원장입니다.
눈성형을 담당하고 있는 이정민원장입니다. 블랙핑크 지수씨도 많이 가져오는 편인데 자연스러운 쌍꺼풀의 표상이라고나 할까요? 그래서 흠잡을 데 없는 얇고 자연스러운 라인이라고 저는 설명을 드리거든요. 눈썹까지도 가로로 수평으로 반듯해서 사람이 굉장히 차분해 보이는 인상이 있어요. 뉴진스 해린 씨 같은 경우에도 쌍꺼풀이 별로 두껍지 않고 누가 봐도 인아웃이라고 볼 수 있는데 약간의 차이점이라 그러면 눈 자체가 조금 더 고양이상이에요. 눈끝이 올라가 있고 또 더 그래 보이는 특징은 뭐냐면 이분의 쌍꺼풀이 앞에보다 뒤가 조금 더 두꺼워요. 그래서 앞에 다른 분들은 쌍꺼풀이 평행에 가까운 선이었다라고 하면은 이 해린 씨의 눈은 뒤가 조금 더 두꺼워지는, 그리고 원래 눈끝도 올라가 있는데 쌍꺼풀 끝도 더 두껍다 보니까 고양이상으로 보이는 눈의 특징을 갖고 있죠. 굉장히 매력적이에요. 어, 다음이 블랙핑크 제니죠? 왜 안 나오나 했어요. 이분 때문에 세미아웃이라는 게 이슈가 되기 시작한 지가 이, 삼 년 이상 된 것 같아요. 이제 인간 샤넬이라는 소리를 들을 정도로 그냥 좀 독특한 캐릭터를 구축을 했을 때 사람들이 이제 제니 눈을 많이 가져오기 시작했어요. 지금도 많이 가져오는데 문제는 이런 쌍꺼풀을 아무한테나는 만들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저의 추측인데 양쪽 쌍꺼풀이 조금 다르기도 하고, 그리고 저렇게 높은 아웃라인은 보통은 그냥 접힌 주름일 가능성이 커요. 수술해서 만들지 않았을 가능성이 조금 있습니다.
예전 같았으면은 사실 이렇게 무조건 눈매 교정을 많이 걸었잖아요.
그렇죠.
그냥 누가 봐도 졸린 눈이면 당연히 걸어야 되겠지만 그 추세가 조금 바뀌고 있는 편이에요.
음. 조금씩 저는 이제 빼고 있어요, 실제로.
음, 음.
근데 환자분들이 또 이런 경우도 많아요. 예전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러는데 묻지마 인아웃이라고 표현해야 될까? 그래서 그냥 잘 모르는데 학생들이 저 인아웃이요 하고 나타나요. 그래서 어, 인아웃이 뭔지 알아요? 물어보면 모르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이 사람들한테 맞는 라인을 찾아주는 작업도 상담할 때 많이 하게 되는데, 그런 경우에 오히려 이제 눈매 교정을 빼게 되는 일이 간혹 생겨요. 이 환자분 눈에는 이런 게 오히려 없는 게 더 매력일 수도 있다. 그리고 이제 이런 아웃라인이 원래도 잘 잡힐 것 같은 눈이 있거든요. 사람마다 조건이 있는데 그런 분들한테는 라인, 아웃라인을 잡을 때 눈매 교정하면 뭐 이런저런 면으로 손해보는 면도 있기 때문에 그냥 라인만 잡자, 그런 얘기도 많이 하게 됩니다, 요새는. 아, 차은우 씨 눈이고요. 어, 저는 요즘 트렌드라고 표현하는 게 맞는 것 같고, 정말 옛날에는 사람들이 다 속쌍꺼풀만 원하면서 나타났는데 이제는 조금 더 보이는 쌍꺼풀의 매력을 느끼는 게 이분 때문인 것 같아요. 그래서 남자분들도 이제는 조금 보이게 만들고 싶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사진을 많이 가져오시고요. 이분도 정면으로 보면 쌍꺼풀이 적당히 얇아요. 하지만 보이는 편이죠. 음, 그래서 요즘 눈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박서준 씨 눈은 조금 더 쌍꺼풀이 얇아요. 그러다 보니까 결과적으로 정면을 주시했을 때 약간 덮인 눈이에요. 이런 눈의 특징이 뭐냐면 눈동자가 살짝 가리기 때문에 실제 눈이 그렇지 않아도 가로폭이 많이 길어 보여요. 그래서 사람들이 나는 긴 눈이 좋아요 라고 얘기할 때 이분의 사진을 많이 가져오시고요. 그때 제가 하는 얘기가 원래 이 정도로 사람 눈이 길지 않은데 약간 덮였기 때문에 길어 보이는 거다 라고 설명을 꼭 드려요. 예전에 정말 한가인 씨의 눈 정도를 다들 예쁘다고 생각했어요. 그건 지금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상대적으로 눈이 굉장히 크게 떠지는 편이고 쌍꺼풀도 인아웃 라인이었던 것 같은데 굉장히 두껍게 잘 보이는 그런 눈이죠. 이제 사람들이 점점 트렌드가 그거보다는 조금 더 자연스러운 거를 선호하게 되고요. 그래서 이제 그거보다 자연스러운 인아웃이라고 우리가 평가를 하는 게 블랙핑크의 지수 씨 눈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요. 단지 이제 요새 조금씩 바뀌어가고 있는 거는 세미아웃이 이제 뭐 블랙핑크의 제니 씨나 그 다음에 아이브의 장원영 씨 때문에 그게 이제 점점 올라가고 있다라는 건데, 제 생각에는 그거는 수년간은 지속이 될 것 같아요. 앞으로 뭐 올해, 내년, 그래서 이, 삼 년 동안도 앞으로 점점 꾸준히 늘 것 같고요. 근데 세미아웃 혹은 아웃라인의 이제 함정은 뭐냐면 아무한테나 그걸 해줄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안타까운 거는 나는 이제 세미아웃을 하고 싶어요 라고 오는 분들의 절반 이상은 제가 열심히 설득해서 인아웃으로 바꿔놔, 바꿔, 바꿔놓습니다. 음, 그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남자 눈은 이제 전통적으로 우리나라 남자분들이 쌍꺼풀을 부담스러워하고 싫어하는 경향이 옛날부터 있었어요. 그건 지금도 마찬가지인데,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서강준 씨 그리고 남주혁 씨 정도의 이제 쌍꺼풀이 있지만 거의 겉으로는 티나지 않는 소위 말하는 속쌍꺼풀을 많이들 해왔고요. 그건 지금도 한 팔, 구십 퍼센트의 남자분들은 그렇게 진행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거기서 이제 조금씩 바뀌어가는 게 쌍꺼풀이 좀 보이는 송강 씨나 차은우 씨 눈에 이제 매력을 느끼고 끝라인이 보이는 쌍꺼풀을 길게는 사, 오 년 전, 최근 이, 삼 년 전에 사람들이 선호하기 시작했고, 그 다음에 이제 앞에까지 보이는 쌍꺼풀을 작년 올해 특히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이제 여기서 조금 더 나가면 이제 지창욱 씨 눈이 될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이제 그런 눈은 부담스럽다 의견이 좀 대다수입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삼 년도의 트렌드를 짚어보면서 이십사 년도에는 어떤 식의 성형이 유행할지를 저희가 이제 대화를 해봤습니다. 뭐 결론은 이십삼 년도와 유사하게 자연스러움을 유지하면서 하지만 조금 더 화려하게 쪼긴 것 같은데요.
어, 자연스러움과 화려함이 사실 서로 모순된 개념이라 쉽지는 않지만 원하는 방향으로 최대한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어반성형외과의 이정민,
최은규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아, 좋아요, 댓글.
그 순서 꼭 그렇게 안 해도 돼.
아, 아, 그래, 안 해, 아, 알겠어요.
원래 좋아요, 구독, 알, 응, 이렇게 그게 순서야 원래.
댓글 알람 설정? 알림 설정이죠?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laughs>